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덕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2023년도 3회차 기출문제 해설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시험도 마찬가지로요, 뭐 기본적인 문제가 나왔어요. 너무 공부 많이 하지 마십시오. 너무 공부 많이 하면요, 인지 돌아버려요. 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외우는 시험이 아니에요. 그냥 나올 거 뻔한 번데기 합격 선물에서 제가 올려드리는 거 그냥 원하는 거 외울 거 외우고, 나머지 인문학적 문제는 타당도 있게 글짓기 하고, 그러면 합격입니다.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번 마찬가지죠. 만성 정신질환자가 있단 말이에요. 정신질환인데 만성이에요. 오래 했단 말이죠. 치료자가 고려할 사항 두 가지. 두 가지만 되겠어요? 2만 가지도 넘겠죠. 첫째 뭐 해야 돼요? 고려, 생각해보라 이거요. 부정적 사고와 경험의 강화 방지, 면담 과정에서의 초점 유지. 이거 그냥 제가 써놓은 거예요. 답이 뭐 2만 가지도 넘네요. 부정, 여기다가 치료자가 고려, 부정적 사고가 왜 일어나는지 검토해 본다. 이렇게 써도 되고, 또 부정적 경험을 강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한다. 면담 과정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 초점 집중화시켜서 본다. 뭐 쭉 쓰면 돼요. 환자의 기괴한 생각이나 감각적 경험을 면담 과정에서 끌어내. 환자의 기괴한 생각과 감각적 경험을 면담에서 끌어낸다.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 내용이 강화받지 않도록 한다. 이건 쓰기 싫으면 쓰지 마세요. 환자로 하여금 면담 속에서 배회하거나 종잡을 수 없이 벗어나지 않도록, 환자로 하여금 면담 속에서 딴 길로 새지 3000% 빠지지 않도록 상담에 초점을 맞춘다. 교수님 꼭 삼천포에 돼요? 울산은 안 되나요? 울산도 되겠죠. 목포는요? 목포도 되겠죠. 근데 국가고시니까 그런 거, 이 정도 인지 능력 있죠. 딴 데로 새지 않도록 상담에 집중을 거한다. 인문학 문제 쓰면 다 답입니다. 2번 문제 갑니다. 웩슬러 지능검사의 언어성 검사 중 기본 지식. 기본 지식. 기숫, 어산, 이공, 빠차, 토모바 중에서 언어성 검사, 동작성 검사 중에서 언어성 검사, 기숫, 어산, 이공, 동작성 검사, 빠차, 토모바. 이건 외워야 돼요. 이건 항상 시험에 나와요. 그래서 합격 시험을 제가 올려드렸어요. 전체를. 그러면 이 언어성 검사에 대한 내용 6가지, 동작성 검사에 대한 내용 5가지, 이 중에 여기에 측정 내용도 요즘 세부 다 나와요. 이거는 외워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외울 건 이런 거 외우는 거예요. 그중에 기본 지식 5가지는 기본 지식이니까 일상적인 사실적 지식을 알아본다. 과거의 학습 및 학교 교육, 지적 수준은 얼마큼 되는지, 지적 호기심은 얼마큼 되는지, 일상생활에 대한 관심은 얼마큼 있는지, 장기 기억은 얼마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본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3번 문제 가보시죠.
다시 한번 가보시면요. 합격 선물에 올려드린 이 내용은 꼭 숙지해야 돼요. 그러니까 외울 건 내 것으로 확실히 외우고, 그 다음에 인문학적 내용은 타당도 있게 여러분 글짓기 하고. 다시 한번 갑니다. 웩슬러 지능검사, 언어성 검사, 기숫, 어산, 이공, 기본 지식, 숫자 외우기, 어휘력, 산수, 이해력, 공통성, 그 다음에 동작성, 빠차, 토모바, 빠진 곳 찾기, 차례 맞추기, 이건 언어성 검사 있고 동작성 검사 있고, 여기에 해당하는 각 측정 내용들, 이건 외우면 기본적으로 여기서 패추기도 나와요. 그럼 패추기도 한 문제 외우겠죠. 이거 외우는 거예요. 3번 문제 갑니다. 로샤 검사, 이것도 단순합니다. 뻔하죠. D는 뭐예요? 부분 반응. DD는 드문 부분 반응. S는 공백 반응. 공백 반응 나오는 거예요. 또 드물게 반응하는 거. 근데 전문적으로 반응 빈도가 5% 미만으로 드물게 반응하는 영역이다. 이걸로 글짓기 하고. 그냥 한 줄만 써도 돼요. D, 흔히 사용하는 부분에 반응하는 경우 D로 기호한다. 이거 써도 되고. 카드의 흰 공백 부분에 대한 반응을 일어나는 걸 말한다. 이걸 써도 되고. 근데 여기서 이제 공백 반응 S는 독립적으로 채점되지 않고 WS, DS, DDS와 같이 부가적한다. 이거는 별도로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공백 반응에 독립적으로 채점되지 않는 부가적 채점이 되는 요소 세 가지. 이거 쓰는 거죠. 그럼 이걸 외우면 되겠죠. 이것도 뭐 상식적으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요 한 줄 외워놓고 나머지는 글짓기 하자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4번 문제 갑니다. 불안장애, 이건 상식이죠. 불안 나오면 뭐예요? 불안 나오면 불안의 가장 대표적인 기법은 체계적 둔감법이에요. 불안 나오면 체계적 둔감법이다. 한 꼭지 빡 잡고요. 인지 나오면 비합리적 신념 ABCD다. 이걸로 소설 쓰면 또 한 문제 먹고 들어가요. 불안이니까 체계적 둔감법. 첫째 뭐예요? 근육이완하고. 두 번째, 불안이게 목록을 작성해서. 세 번째, 둔감화시킨다. 이 내용 갖고 소설 쓰면 돼요. 행동 근거. 부적응 행동을 수정해서 적응 행동으로 바꾼다. 이게 얼마나 쉬워요. 근거 나왔죠. 구체적 치료 방법, 체계적 둔감법 나왔죠. 그대로 쓰면 되겠고요. 예를 들면, 뭐 털지심을 두려워하는 아이에게 근육 이완을 통해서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가장 낮은 수준에서 점점점 올라가서 높은 수까지 해서 둔감화시키는 걸 의미한다. 또는 털진심을 두려워하는 아이에게 근육 이완을 시킨 다음에 왜 두려워하는지 위계 목록을 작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낮은 단계에서 높은 단계로 둔감화시키는 걸 말한다. 이렇게 써도 되겠죠. 교수님, 털징심만 나와요? 아니겠죠. 예를 들면 똥을 두려워하는 애가. 그럼 똥을 두려워한다. 그러면 똥을 두려워하는 아이에게는 뭐예요? 근육유발을 통해서 일단 긴장감을 풀고, 두 번째 똥이 왜 두려운가 불안이개 목록을 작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약한 걸로 점점 차력을 만지게 하고, 그 다음에 뭐 진흙을 만지게 하고 점점 올라가서 그 다음에 뭐 시궁창물을 만들게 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똥을 만지게 한다. 이렇게 쓰면 돼요. 아, 털짐승. 털짐승 나왔네. 또 이상한 문제 나왔네. 오, 문제가 왜 똥으로 나왔지? 털짐승 외웠는데 이러면 안 돼요. 그냥 상식이에요. 상식. 5번 갑니다. 만성정신질환 정신사회. 이것도 인문학이에요. 이거 참 출제자가 성의 없어요. 만성정신 앞에 나왔는데 또 내요. 그럼 오랫동안 정신질환자가 있는데 사회 재활을 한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적응을 잘하겠죠. 그럼 적응을. 증상의 호전을 장시간 지속시킨다. 아니면 여기다가 사회재활 세 가지만 되겠어요. 인문학인데. 사회재활을 잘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호전시킨다. 이렇게 써도 돼요. 대인관계 및 독립적인 생활기술. 그러면 대인관계 학습을 늘린다. 이렇게 써도 되죠. 독립적인 생활기술을 습득하도록 한다. 이렇게 써도 되고요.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성취하도록 한다. 그렇게 해죠. 그냥 인문학 좋은 말이면 다 하죠. 떡볶이를 질질질 흘리면서 먹는다. 이런 답이 아니겠죠. 상식입니다. 공부할 것도 없어요. 6번 문제 갑니다. 행동주의 상담 모델. 기본이죠. 상담 질문지법과 예시가 맞는지 OX. OX 문제예요. 그냥 여기서 맞으면 O, 틀리면 X인데 다 O예요. 혐오 기법. 그러니까 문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혐오 기법. 혐오 기법은 부정적인 행동을 제거하기 위해서 혐오자고. 혐오자고 나왔죠. 아, 나왔으니까 O. 체계적 둔반법. 아, 울페에 의해서 개발된 방법으로 이완 불안 나왔죠? 오케이. 노출법. 노출 나왔죠? 오케이. 모델링, 다른 사람을 관찰하고 따라서 오케이. 조작적 조건을 위해서 나누는 거죠. 오케이. 토큰 경제, 토큰경제는 토큰이나 교환권, 이것도 오케이. 다 답입니다. 다 O입니다. 오랜만에 OX 문제가 나왔어요. 7번 내담자 방어기제. 이건 뭐 맨날 나와요. 이건 솔직히 이거 공부할 이거 다 알잖아요. 이거 설명하기도 참 거시기해요. 억압, 부인, 부정, 합리화 이 중에서 4개만 골랐으면 될 것 같습니다. 8번 문제 갑니다. 설마 이거 모르는 사람 있을까요? 근데 이걸 예를 들어 설명하시오 라고 나올 수 있어요. 직업상담사 시험에는 예를 들어 설명하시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예까지 보면 예는 읽어보면 다 알아요. 여러분 다 아는 내용을 제가 굳이 설명하면 시간 초과의 삑사리예요. 8번 문제 갑니다. 인지정손. 인지 나왔네요. 대가리는 뭐예요? A, B, C, D, E. A는 뭐예요? 선행사건. 내담자가 정서의 혼란을 느끼는 사건이 있다. C, 비합리적 신념보다는 신념 체계를 바꾸세요.
원서에는 belief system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또 채점자가 지랄 맞으면 또 시비 거니까 신념체계. 다 알잖아, 이것도요. 그러면 상담 계획을 수립하시오. 그냥 글짓기 하면 돼요. 어떤 내용을 갖고. 예를 들면 아침에 나오는데 시험장에 가는데 똥을 밟았다. 선행사건. 아침에 일어나는데 똥을 밟았다. B. 똥을 밟아서 오늘 불합격될 거 기분 더럽게 나쁘다. 비합리적 신념이 발생했죠. 신념체계. C. 그래서 기분이 잡혀서 외운 것도 까먹었다. D. 논박. 아니다. 똥을 밟았으면 꿈에 똥이 나오면 똥 꿈꾸면 복권도 당첨된다는데 똥을 밟았으니 얼마나 땡 잡았어. 나 오늘 전국 수석할지도 몰라. 땡 잡았다. Dispute 논박하는 거죠. 그러면 기분이 전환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효과. 비합리적 신념이 아, 재수 더럽게 없네가 신념. 아, 나 오늘 전국 수석할 거야. 이렇게 효과가 발생한다. 그래서 기분이 룰룰랄라 아싸거리 아우 기분 좋아 합격이다 전국 수석 찌찌뽕 이렇게 해서 기분이 아주 좋게 됐다. A, B, C, D, E 이걸로 수설 좀 되겠죠. 글짓기 시험이죠. 이 내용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9번 문제 갑니다. 상담 종결 시 인문학이죠. 종결할 때 뭐예요? 아, 이별 감정 노래. 나의 특급에서 옛날에 그랬잖아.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시간. 그러면 이제 짐 챙기고 집에 가야 돼요. 이별 감정. 상담 성과에 대한 평가. 아, 상담 어땠습니까? 변화 요인. 아, 뭐가 변했습니까? 이제 저한테 의존하지 말고 혼자 하세요. 인생은 홀로서기. 어차피 my life, 나의 인생입니다. 그다음에 잘 지내고 있는지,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 논의하기. 상담. 그 뒤에 한 번 더 상담하고 싶은데요. 아니면 이제 끝났습니다. 아듀, 저 혼자 할게요. 뭐 10번 문제 갑니다. 사이버 상담, 이것도 이제 보건 문제가 비슷해서 비슷한 문제를 재구성하면 맨날 똑같아요. 사이버 상담의 기술을 이렇게 제시했어요, 여기다가. 그 얘기는 뭐예요? 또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음 시험에는 똑같이 안 나와요. 이 문제 또 공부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이 또 바로 나온 거 그대로 또 외워요. 참 답답해요. 옛날 거 안 외우고 최근 거 외우고. 반면 교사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출제자예요. 임상심리사 여러분이 출제해 보세요. 출제위원회요. 그러면 생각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바로 전에 문제를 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문제 똑같이 또 내요. 그러면 성의가 없는 거예요. 이 출제자 징계 먹어요. 여러분 입장에서 내고 싶어요? 안 내고 싶어요? 안 내고 싶겠죠. 사람 마음은 똑같아요. 근데 또 바로 전년도부터 열심히 외워. 안 나와요. 삼두 심었다가 바로 먹으면 효과 없어요. 보통 3년근, 6년근이 좋아요. 기출문제도 뭐예요? 3년 전 거, 6년 전 거를 낸단 말이에요. 옛날 거를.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교수님은 10년 동안 똑같은 문제만 해요. 그래서 수강생을 다 일로 해요. 왜? 문제가 똑같거든요. 학교 징계 먹고 잘렸어요. 학생들은 좋죠. 똑같으면. 성의가 없는 거잖아요. 객관적인 시험 출제자라면 변형시켜요, 문제를. 그리고 바로 나왔던 거 안 내요. 물론 깐니마 똑같은 거 있어요. 깐니마 똑과. 깐니마 똑과의 문제들이 뭐냐면요. 출제자도 빵점이나 합격률이 뭐 10% 20%면 징계 먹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문제를 내요. 기본적인 문제들이 뭐냐면 대부분이 방어기제. 두 번째, 일무공. 일치성, 내담자 상담의 기법, 일무공. 그 다음에 A, B, C, D, E, 인지, 정적. 그 다음에 불안감소 기법, 체계적 둔감법. 그 다음에 얄롬, 얄롬, 시벨롬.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 그 다음에 웩슬러. 기수도산이공, 빠차토모바. 이런 것들은 맨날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공부 안 해도 기본적으로 40점, 50 맞아요. 그러니까 불합격된 사람들의 이유가 뭐냐면 대부분 점수가 50점대예요. 왜? 그래 한 번 더 보거든요. 여러분이 시험 봤는데 10점 맞았어요. 그럼 시험 포기해요. 그래서 꼬셔요. 낚싯바늘에 걸릴까 말까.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뻔한 문제예요. 이런 문제만 공부하더라도 기본적으로 40점은 먹고 들어가요. 상식이죠. 인문학 문제 20점 먹고 들어가요. 그럼 합격이죠. 뻔한 거는 외우면 돼요. 아까처럼 웩슬러 지능검사라든지. 공부 합격 너무 쉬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실기가 필기보다 더 쉽다고. 나올 거 뻔하잖아요. 여기도 보세요. 이것도 인문학. 이거 ABC 뻔한 거고. 방어기제 뻔되게 뻔한 거고. 질문 상식이고. 만성지역 인문학이고. 불안장애 인문학이고. 로샤 검사 이거 외우면 되겠고. 이건 맨날 나온다 갖고. 이것도 뻔하고. 공부할 게 뭐가 있어요? 결국은 공부하는 방법이나 답안이 쓰는 요령을 몰라서 그래요. 너무 많이 공부하지 마십시오. 합격 선물만 보더라도 제가 볼 때는 합격 선물만 보고 인문학적 문제를 풀 수 있는 타당도 있게 글지기 할 수 있는 능력이 되고 기본적인 내용을 알고 있으면요. 불합격되는 게 더 힘들어요. 패축에도 합격되는 거예요. 제가 감히 말씀드려요. 불합격된 사람들은 공부하는 방법이 틀렸어요. 기본적인 인문학 문제는 저도 못 먹고 열심히 다 외워서 뻔한 문제는 헷갈려서 못 쓰고 답을 보면 아는데 문제가 뭔지 모르겠고.
이거는 다음에 시험에는요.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제가 출제자라면 이렇게 낼 거예요. 사이버 상담의 기술, 사이버 상담의 기법 6가지를 쓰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그러면 검증된 걸 내거든요. 이거 잘못 문제가 되면 또 징계 먹거든요. 그러니까 출제자가 징계받는 게 제일 두려워요. 그러면 사이버 상담의 기술 5가지를 쓰시오. 이거 쓰면 답이겠죠. 근데 이걸 아니고 또 이걸 외워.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외워야 됩니다. 사이버 상담의 기술 5가지. 요걸 외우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뻔해요. 상담자가 내담자의 글에 대한 자신의 심정과 모습을 생생하게 시각화했다. 시각화, 현시기법. 언제? 심정, 지금 심정. 글 속에 있는 정서적 내용, 정서 나왔네요. 침묵하는 걸 나타내거나 눈으로 글을 읽고 있음을 뭐요? 침묵하는 것을 나타내거나 이건 생각하는 거잖아요. 한 박자 쉬고 이거 말줄임표. 문제나 상황에 대한 의미를 전달하고 심하게 은유를 사용한다. 은유, 비유. 상황입니다. 강조하고 싶은 글씨체, 글씨체. 다 써있잖아요. 얼마나 쉬워요. 공부 안 해도 맞출 수 있겠네요. 근데 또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시험 볼 때. 처음 나왔네. 이게 처음 나왔거든요. 듣보잡 나왔네. 처음 나왔어. 나 이거 몰라. 그리고 백진해. 그 불합격되는 거죠. 11번 갑니다. TCA 성격검사. 이건 맨날 나오는 거죠. 세 가지. 합격점을 그대로 올렸습니다. 자율성, 연대감, 그 다음에 자기 초월. 내용은 인문학 상식이에요. 자율성, 뭐 자율 있게 하는 거고, 연대감, 연대하는 거. 여기다가 연대감 말고 고대감 쓰면 안 되겠죠. 읽어보고 그냥 한 줄, 두 줄, 대줄 글쓰기 하면 되겠습니다. 12번 갑니다. 이걸 다 외워야 됩니다 하면 미쳐버려요. 자기 초월 그냥 어쩌고 저쩌고. 이 척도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 사람은 정서적으로 집중된 상태에서 자기와 시공간에서 몰입하고 초월적인 생각을 하는 것을 말한다. 그냥 대충 얽어버리면 다 합격입니다. 채점자는 자율성, 연대감, 자기 초월을 썼냐 안 썼냐 쓰고 대충 비스무리하면 다 맞게집니다. 여러분 이거 쓴 거 읽지도 않아요. 딱 보고 이거 채점하는데 여러분 10초도 안 걸려요. 이거 안 읽어봐요. 자율감 썼네, 연대감 썼네, 오케이. 자기 초월 썼네, 오케이. 뭐 여기다가 자율성 어쩌고, 아, 자율성, 연대감, 연대감, 고대도 아니고 연세대학교를 나와야 연대감이 있다. 이거 쓰면 안 되겠죠. 이거 쓰면 자율성, 연대감, 오케이, 자율성, 오케이, 오케이, 6점 끝. 이거 5초도 안 걸려요. 읽지도 않은 걸 뭘 이렇게 자세히 쓰려고 그래요.
프로차스키 이것도 뭐 6단계, 이건 이렇게 나왔으면 다음엔 단계를 쓰라고 나오겠죠. 6단계. 그래서 1번 사전 단계, 계획 단계, 준비 단계, 행동 단계, 유지 단계, 종결 단계다. 6단계 외워야 됩니다. 다음엔 이게 나옵니다. 6단계를 쓰쇼. 여기서는 계획 단계 6개월 이내에 어쩌고저쩌고, 준비 단계 한 달 이내에, 이거 포인트만 잡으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는 안 나오겠죠. 다음에 이거 안 나와요. 패치교도. 그럼 뭘 외워야 돼요? 이거 외워야 됩니다. 13번 갑니다. 만성정신질환의 탈시설. 이것도 인문학이죠. 탈시설은 뭐예요? 만성정신질환자. 어디 갇혀 있어요? 정신병원. 정신병원을 뭐라고 그래요? 시설. 시설에서 나온 걸 뭐라고 그래요? 탈시설. 정신병에 나오는 수가 있다. 이거 상식이죠. 3만 가지 넘었죠. 대규모 병원에서 시설이 열악하다. 시설 내에서 사회 문제가 있다. 다양한 수용자의 급격한 증가와 욕구가 다양하다. 정부 재정 돈이 없다. 효율성이 없다. 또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보호 방식이 시설로부터 지역사회로 전환된다. 또 인권 문제가 발생한다. 또 지역사회에서의 적응을 강조한다. 이거 쓰면 다 답이겠죠. 14번 갑니다. 다음 보기에서 ACA, 이거 상식이죠. 맨날 나와요. 40대 남성은 AC 오염 나왔네요. 오염 나오면 뭐예요? 강박신경증이죠. 강박장애다. 적절한 치료법은 노출치료죠. 노출 및 반응방지, ERP. 이 영어 안 해도 돼요. 그냥 노출 및 반응방지다. 치료 단계 4단계. 처음에 노출. 문제로부터 노출시키고, 예를 들면 뭐 더러운 거 못 만이다. 그럼 더러운 거에 노출시키고, 또 행동 아니면 발생할 거 이러면 이제 잘 생각하고 행동을 방지시키고 유지시킨다. 그래서 약 10회 내외의 내원이나 10회 외 이런 거 전문적으로 하나 써주고, 노출 상상 행동 방지 4단계 쓰면 될 것 같고요. 15번 이거 맨날 나오잖아요. 치료자가 상담사에서 인간 중심 상담, 또는 어떨 때는 내담자 중심 상담, 치료자가 갖춰야 할 태도, 치료자가 누구예요? 상담자. 상담자가 갖춰야 할 태도. 상담은 진실하고 내담자의 진실한 마음으로 한다. 진실성. 다른 말로 진실성이라고 하고 일치성이라고 하고 진술성이라고 한다. 내담자를 무조건적으로 수용해주고 존중해줘야 한다. 내담자를 공감적 이해하고 경청해야 된다. 번데기 문제죠. 16번 갑니다. 정신건강 모델과 행동. 정신건강은 말 그대로요. 정신건강 치료예요. 대화에서 여러분들 성격 고치시고 공부하면 잘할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이게 정신건강이에요. 자문 요청자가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 아, 여러분도 해결할 수 있죠. 평등한 관계죠. 여러분 공부하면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정신역동 등 위기개입의 입장이며 자문가는 자문 요청자가 자신의 능력 범위를 넓힐 수 있도록, 자신의 능력을 넓힐 수 있도록, 합격할 수 있도록 필요한 조언과 지지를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조언이죠. 지지, 자신감, 뿜뿜 이런 겁니다. 근데 행동치료는 행동이 삑사리 난 거예요. 행동을 고쳐주는 거예요. 성격 고치세요. 이게 행동치료죠. 자문가와 요청자 간에 분명한 역할이 있다. 자문가는 뭐예요? 자문가는 전문가죠. 초죠. 요청자는 공부 어떻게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합격하려면 성격 고치세요. 라고 해서 치료적 입장이다 라고 보시면 지시적 입장이다. 여기는 비지시적 입장이다. 그런 내용 갖고 주저리저리 소설 쓰면 됩니다. 17번 갑니다. 편집증, 이거 상식이죠. 편집증은 뭐예요? 집착하는 거죠. 집착하고 투사하고 남을 비난하고 적대적이고 따지기 좋아한다. 편집증 우리 노래 한번 하고 갈까요? 건우와 시반이는 남편이 강렬해서 경선하네. 뭐가 강렬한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건강염려증, 우울증, 히스테리, 반사회성, 남성성, 여성성, 편집증, 강박증, 정신분열증, 조현병이라고 하죠. 경조증, 사회적 내향성. 그럼 편집증 나왔죠. 그럼 뭐요? 항상 이런 문제가 있는 사람의 기본적인 패턴은 우울증이 따라가요. 우울증은 기본 분모예요. 그러면 여기서 편집증이니까 6, 우울증이니까 2, 2, 6 또는 6이다. 강박증은 뭐예요? 7이죠. 강박증, 우울증, 2, 7 또는 7이. 얘도 해당되지만 얘는 몰라도 돼요. 18번 갑니다. 흔히 일반적인 배터리 검사죠. 배터리, 홍진경의 배터리 노래가 생각나네. 사랑의 배터리. 그렇죠. 배터리 검사. 신경심리. 신경심리는 뭐예요? 뇌 검사예요. 뇌. 뇌는 뭐예요? 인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신경심리 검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검사 두 가지. 이건 검사 두 개만 쓰면 돼요. 웩슬러 지능 검사. 대가리 알아보는 거죠. 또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는 거. 벤더 게스탈트 검사. 두 가지만 쓰면 됩니다. 이 4점짜리예요. 검사 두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그러면 설명을 해야 돼요. 근데 쓰시오 하면 검사 이름만 쓰면 돼요. 웩슬러 지능검사, 벤더 게스탈트. 19번 갑니다. 다시 갑니다. 문제에 두 가지를 쓰시오 하면 검사명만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쓰고 설명하시오 하면 설명하시오. 설명은 뭐 대충 읽어보시고 나중에 설명하고 나올 수 있으니까 한두 줄 쓰면 됩니다. 절대 많이 쓰지 마세요. 많이 쓸 칸도 없습니다. 그것이 큼직하게 해서 웩슬러 지능검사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쓰면 되겠습니다. 두 줄만. 19번 갑니다. WAIS죠. 성인용 웩슬러 지능검사 소검사 5개 또 나왔죠. 웩슬러. 기술 어선이공 빠차통오바. WAIS에서 측정하는 소검사. 소검사 공통성, 어휘, 상식, 이해 이 중에서 항상 나오면 5개만 나와요. 그래서 5개와 측정 영역은 여러분 외워야 됩니다. 이런 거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는 이런 거 공부하는 거예요. 인문학적 나오는 건 타당도 있게 소설 쓰고 딱 떨어지는 건 외우고. WAIS. 성인용 웩슬러 지능검사는 소검사와 측정 영역까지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합격 선물에 제가 자세히 정리해 놓았습니다.
또 여기 다 외우지 마세요. 이것도 다 외운 사람이 있어요. 뭐가 나올지 모른다. 소검사의 측정 영역 5개만 골라잡아 외우세요. 외우고 쉬운 거. 관찰학습이 효과적으로, 관찰학습 보는 거잖아요. 모델링이죠. 조건, 모델에 대해서 관심, 아, 김덕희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어떻게 답안지 쓰는지 관찰하고, 김덕희 교수 중에서 정보를 타당하게 글짓기 하면 되겠구나 하고, 모델 행동 따라서 하면 되겠고, 모델 저렇게 공부하니까 합격할 수 있겠다. 찌찌뽕! 다 하겠죠. 그래서 4가지 순서대로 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공부하고요. 외울 거, 번데기 문제는 여러분 웩슬러 지능검사 또 위스크 검사는 꼭 나옵니다. 웩슬러 지능검사에서 웨이스, 위스크 성인용 지능검사 또 아동용 지능검사는 꼭 나옵니다. 외우시고, 방어기제 아까 설명해드린 거, 얄롬, 얄롬, 시벨롬, 소크라테스, ABCD, 체계적 둔감법, 불안감세계법 이런 것들만 외워도 기본적으로 40점, 50점은 먹고 들어가고, 인문학 문제는 소설 쓰고, 모르는 거는 대충 나도 모르고 너도 모르니까 그냥 대충 글짓기 하자 이런 마음으로 편하게 공부하시고요. 다시 한번 당부하는데 합격 선물은 꼭 보셔야 됩니다. 합격 선물만 외워도 합격 충분합니다. 합격 선물 보시고 파이널 강의 그냥 영화 보듯이 두세 번 보시고, 여러분들 영화가요, 아무리 어려운 영화, 여러분 영화 갈 때 연필하고 종이 가져가십니까? 아니잖아요. 옆 사람이 영화 볼 때 연필하고 종이를 핸드폰 켜놓고 적으면, 아, 저 사람 진짜 영화를 열심히 본다, 칭찬해요, 또라이라고 생각해요. 또라이라고 생각해요. 저거 또라이 아니요. 영화 볼 때 뭘 저걸 적어. 딱 보면 알지. 아, 영화 볼 때 왜 핸드폰하고 왜 지랄이여. 이게 또라이, 또라이. 그러니까 또라이처럼 공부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강의는 두세 번, 아무리 난해한 영어라도 두세 번 보면 이해가 돼요. 안 적어도 이해가 돼요. 외우려고 안 해도 이해가 돼요. 그냥 강의 두세 번 시청하시고 합격 선물로 마무리 정리하시면요, 폐 죽여도 합격입니다. 불합격되는 게 더 힘듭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스스로 믿어야 됩니다. 믿음도, 믿는 것도 습관입니다. 믿는 것도. 어떤 사람은 이에요. 어떤 사람은 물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물이 반이나 남았네 감사해요. 어떤 사람은 물이 반뿐이 없네 또 불평해요. 똑같은 상황인데. 또 자기 자신을 안 믿어. 자기 자신을 안 믿어요. 난 안 될 거야.
이런 사람 안 돼요. 나는 다 떨어져도 합격할 거야. 임공모 카페가 있는데 김덕희가 있는데 내가 뭔 걱정이야. 그래, 저대로 공부하면 합격이야. 나 합격인데? 그렇지. 치맥시켜. 벌렁 누워서 강의 두세 번 영화처럼 듣고 시험 나오면 뭐 한 열흘 보름 나오면 맘 딱 먹고 도서관 와서 합격 선물 정리해서 외우고 글짓기 하고 합격하시면 될 거예요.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하면서 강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